줌바 삼삼공 도전!
줌마 삼삼공 도전!
네, 파이팅! 나는 반드시 성공한다.
줌마 소퍼 가자 가.
가자!
뭐래?
목표를 말하라고.
목표?
어, 줌마.
나의 목표는 항상 입상이지.
입장? 아.
좋아 좋아.
이천만 원 갑자기 팔천만 원인가.
아.
아, 못 들은 걸로 하겠습니다.
이번에 최고령 교령이 몇 살인 줄 알아요?
삼삼공 반드시 달성한다.
남자.
줌마 기다려라.
구십오 세 어르신 뛴다니까?
풀.
어, 풀. 여자가 칠십삼 세.
풀.
풀.
어.
구십오 세. 대단하지.
대단하지. 규식 형님 되게 대단한 거지? <laughs>
규식
돌아 돌아.
경찰이다! <laughs>
저기 거시기 편의점 십 킬로미터요. 아, 십 킬로미터?
아, 어렵게.
아, 꽤 잘했슈.
아, 네. 네. 서프예요? 아니죠. 비스무리하게. 비스무리하게. 비스무리.
수영씨가 서프 하겠어?
맞아. 할 것 같아요. 삼십 킬로미터 넘게 뛰어봤어요?
지난주요. 삼십 킬로미터 딱 뛰어봤어요.
어때요?
몸 풀어야지, 몸 풀어야지. 파이팅!
여러분들이 이 얼굴을 내일 끝까지 갖고 가라고. 네, 찌그러지지 말고.
줌마 삼삼공.
네.
삼삼공 화이팅!
아, 줌마 화이팅!
화이팅!
화이팅! 아, 나?